오늘은 이 예쁜 풍선을 타고 경주의 한 고등학교에 나왔습니다. 지금 방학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학생들이 여기서 열정의 땀을 흘리면서 열심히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 곳이거든요. 현장 실무 능력을 바탕으로 4차 산업시대에 꼭 맞는 인재를 양성하는 곳. 지금 우리 학교는 경주여자정보고등학교입니다. 바른 인성으로 실전에 강한 인재를 키우는 경주여자정보고등학교. 실무교육 중심으로 언제나 특별한 수업이 펼쳐지는 학교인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학생들의 꿈과 열정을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름다운 풍경 한가운데 위치한 경주여자정보고. 학교 안으로 들어가 봤는데요. 알록달록 한눈에 봐도 평범한 교실이 아니더라고요.
오늘은 선생님이 통통이네 야채 가게를 준비해봤어요.
그러네요.
진짜 재밌겠죠? 방금 무슨 소리 안 들렸어요?
깜찍하고 귀여운 상황인데요, 지금.
맞아요.
저랑 비슷하죠.
통통이란 소리가 들렸죠? 토끼 한 마리.
바로 영유아 보육과 학생들의 실습 시간이었어요.
아, 그렇군요.
우와, 진짜 경청하는 우리 친구네요. 7세 어린이 버전으로 자기소개 한번 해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유아보육과 7살 강민지라고 합니다.
아우,
네.
저는 꼭 커서 어린이집에서 아가들을 가르치는 어린이집 선생님이 될 거예요.
귀여워요.
예쁜 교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혹시 직접 다 만든 거예요?
네, 여기 있는 교구들은 저희들이 직접 다 수업 시간에 만드는 교구들입니다.
이렇게 실습을 멋지게 하고 있네요.
맞아요. 저희는 영유아 보육과다 보니까 유치원 교사와 보육교사를 꿈꾸는 학생들이 오기 때문에 대학교에 가서 더 빨리 익힐 수 있게 고등학교에서 직접 이렇게 먼저 선행을 하면서 실습을 합니다.
실습에 필요한 모든 것을 학교에서 배운다. 아이들과 놀아줄 풍선도 직접 만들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그런데요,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아이들 소리 들리시죠? 여기는 고등학교 안에 병설 유치원인데 세상에 학교 안에 이렇게 병설 유치원이 있는 거죠. 처음 봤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참 이게 희한한 곳이네. 어머나, 안녕하세요. 학생들과 유치원 아이들이 동화구연 수업의 한창이었어요.
아주 달지. 어쩐지 크기도 모양도 서로 다르더라니. 긴장하면 하품을 해. 왜 자꾸 나를 피하는 거야?
지금 유치원 수업 중인데 제가 지금 살짝 들어왔거든요. 옆에 보니까 경주여자정보고등학교 우리 학생이 앉아 있어요?
이따가
네.
아, 그러면 당연히 이제 전공이
영유아 보육과.
영유아 보육과.
네.
평상시에도 그러면 이렇게 수업에 참여를 같이 해요?
네, 평상시에도 수업 참여하면서 아이들과 함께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앞에 계신 분,
저희 학교 영유아 보육과 선생님이십니다.
아, 뒤에 보니까 이제 학생들도 같이 이렇게 앉아 있는 게 참 인상적이네요.
아, 저희 학교는 학교 안에 유치원이 있어서 수업 때 배운 내용을 이제 유치원 실습 현장에서 바로바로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고등학교 안에 병설 유치원이 있는 곳은 전 처음 봤어요.
고등학교 안에 병설 유치원이 있는 건 전국의 저희 학교뿐입니다.
경주 여자정보고의 병설 유치원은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학생들이 꿈을 실현할 수 있는 곳이었는데요. 이곳에서 영유아 보육과 선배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너무 사랑스럽죠. 잘 봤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쁘죠?
고등학교 시절에도 여기는 익숙한 곳이라고.
멋지게 가르치고 싶다는 생각을 했던 곳이 바로 동도 유치원이에요.
모교에 어떻게 보면 또 오셨잖아요.
네.
좀 어때요?
그냥 저는 고등학교 졸업했을 때부터 저희 학교가 너무 자랑스럽고 뿌듯했기 때문에 지금은 더 좋은 환경에서 교사로 할 수 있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경주여자정보고등학교는 인성교육을 우선으로 하는 학교입니다.
김동훈 교감 선생님이세요.
멋진 교정과 4차 산업혁명 시대에도 어울릴 만한 금융비즈니스과, 관광경영과, 영유아보육과, 보건간호과를 운영 중인 학교고요. 전국에서 학생들이 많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누구나 오고 싶어 하지만 아무나 올 수 없는 학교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학교 밖으로 나갔는데요. 푸른 초원과 가지런히 서 있는 옥수수 밭에 있는 학생들을 만날 수 있었어요.
너무 너무 열심히 따는 건 좋은데 애들이 그냥 막 따고 있는 걸 안 익은 것도 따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학생들이 직접 키우고 수확한 농작물입니다. 이야, 옥수수 풍년이네. 학생으로서 또 이런 체험이 좀 귀중할 것 같아요.
옥수수가 많이 열렸네요.
학교 와서 공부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여러
학생들의 꿈만큼 많이 열렸어요.
그러네요.
가지 체험하면서 이제 공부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몸에도 좋고 이제 좋은 경험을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저희 학교가 2022학년도 탄소중립 시범학교에 선정이 돼서 학생들 생태체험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텃밭을 운영해서 학생들이 직접 수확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학생들의 취미 활동을 볼 수 있는 곳인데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1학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첫 술에 배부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만큼 온 것도 되게 기적이에요. 차분하게, 편안하게.
우리 학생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시다면?
악기를 통해서 우리가 좀 더 발전적인, 그다음에 사회에 나가서 좀 더 행복한 사람이 됐었으면 좋겠다고 지금 전하고 싶습니다.
지금 연주하는 학생들은요, 음악 전공자들이 아닙니다. 학교에서 처음 악기를 배운 학생들이 대부분. 그런데도 실력이 대단하죠.
그러네요.
전교 부회장이 들려주는 우리 학교 자랑거리가 있다는데요.
짝 보이시는 비석들은 저희 학교를 재직하신 선생님들의 퇴직을 기념하는 비석입니다. 등하굣길에 이 길을 꼭 지나게 되어서 선생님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등하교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우체통은 일반적인 우체통이 아니라 느리게 가는 우체통입니다. 입학할 때 나의 다짐들을 적어 편지를 보내면 3년 후 졸업을 앞둔 나에게 도착합니다. 이 편지를 보고 나는 얼만큼 이루었는지 알 수 있고 새로운 다짐을 세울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이곳은 학생들의 개인 독서실인데요. 자기 목표를 적어놓고 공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을 위한 좋은 환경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와, 골프 연습장도 있어요.
네, 다양한 체험 활동을 위한 골프장도 있었는데요. 지덕체를 겸비한 인재로 성장 중입니다.
와,
기숙사도 전국 최고.
시설이 너무 좋은데요.
그럼요.
예.
또 다른 실습실로 가볼까요? 이곳은 미래 보건 인력을 키우는 보건간호과입니다. 실전처럼 진지하게 실습 중인 우리 학생들 멋있죠?
아유, 제가 어릴 때 많이 들어봤던 소리가 제가 아들을 키우고 있어요. 제가 또 잘 다룹니다. 육아 대디거든요.
아, 육아 고수라고요, 천원 씨가? 지금 달래는 중인가요?
잘하죠.
울음을
보셨죠?
저 정아빠예요.
그쳤어요.
네.
<laughs> 어떻게 된 거죠?
담당 PD님이 소리를 꺼주셨어요.
그러면 앞으로의 꿈이 뭐예요?
저는 모든 사람을 웃게 만들고 울지 않게 만드는 그런 간호를 하고 싶습니다.
아,
보건간호과 학생들은 전공과 관련해 대학으로 진학하거나 실력 있는 의료인이 되고자 오늘도 땀 흘리며 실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과 분위기가 봄날의 햇살처럼 너무 포근하고 학생들이 참 밝죠.
네. 아, 웃는 모습이 너무 예쁘네요.
다른 교실에서는요, 우리 학생이 직접 준비한 발표가 진행 중이었는데요. 금융 비즈니스과 수업입니다.
기업과 경영 등을 배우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설명 들어보니까 금융 비즈니스과 취업 현황이잖아요.
네, 저희 학교 금융비즈니스과는 공무원, 공기업, 그리고 중견기업 등 다양한 분야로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금융 비즈니스과를 위한 홍보 타임.
일단 취업도 진학도 성공적이고 그리고 기본적인 실무 학교에서는 이론을 배우고 그리고 방과 후 수업으로 자격증을 취득하여 다양한 분야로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꼭 저희 학과로 오세요.
이곳은 도제교육센터, 이름이 조금 생소하죠? 산업체 기술을 익히는 곳입니다. 현장에서 실제 이루어지는 측정과 다양한 기술을 배우고 있었어요.
지금 보니까 지금 현미경도 보이고 뭔가 좀 실습 중인 것 같은데.
안녕하십니까?
우리 선생님.
네. <laughs>
좀 신기한 물품들이 많네요.
네.
근데 제가 오다 보니까 뭐 도제 교육센터라고 적혀 있던데.
네. 예. 일과 학습을 병행하는 그런 제도를 정식 명칭으로는 산학일체형 도제학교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학생들 중에서도 혹시 기업에 지금 나가고 있는 학생이
네. 네, 있습니다. 우리 학생이 <laughs> 네.
<laughs> 흠칫 놀라길래 제가 알았어요. 이 학생이구나.
네.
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그러면 지금 어디에 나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동차 부품 회사에 나가가지고 현장이랑 사무직으로 일하고 있어요, 지금.
학교도 오고 또 현장에 투입도 되고.
네, 생각보다 힘들긴 한데 빨리 취업한 것도 같고 그냥 좋은 경험인 것 같고 학교한테 되게 고맙기도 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만만치는 않죠?
네, 힘들어요. 근데 재밌어요.
오늘날의 세대는 돈을 떠나서는 살 수 없죠. 금융 비즈니스과에서는 자격증 취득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직접 프로그램을 만들고 발표하기도 하는데요. 미래를 준비하는 비전 있는 학교, 우수한 교육 현장에서 함께하는 선생님과 학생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지 않으세요? 우리 금융비즈니스과로 오세요.
다음으로 찾아간 곳은요, 관광경영과입니다. 실습 시설이 정말 멋지죠.
와.
호텔 프런트를 가정한 공간에서 전문 호텔리어처럼 보이는 학생들이 실습 중이었어요.
네, 여기가 학교 아니죠, 지금?
네.
와.
이곳은 여행사의 상황을 실습하는 공간인데요. 저도 휴가 계획을 이곳에서 한번 세워봤습니다.
<laughs> 네.
가실 예정이십니까?
저 8월 27일 도쿄로 잡았거든요.
그럼 최종 예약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실습인데 똑같이 진행이 되네요.
최종 확인되셨습니다.
그렇죠. 실전과 똑같은 환경으로 수업하는 학교, 벌써부터 전문가의 포스가 느껴지죠. 다음 이동한 곳은 관광경영과 바리스타 실습실인데요. 관광경영과는 전문 자격증을 딸 수 있는데요. 벌써 바리스타 1, 2급 자격증을 갖고 있는 학생도 여럿 있었습니다.
이미 가지고 있군요.
혹시 우리 학교의 스타 아니에요?
네.
바리스타?
아, 네, 맞아요.
<laughs> 스타 맞네.
맞다고 하네요.
지금 이 메뉴는 뭐예요?
인정하네요.
이거는 라떼 마키아토예요.
맛이 궁금한데요.
크림이 굉장히 좀 부드러우면서도 은은하게 커피 향이 퍼지니까.
네.
표정에서 진심이 느껴지죠.
오, 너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
<laughs> 네.
아, 진짜요? 제가 만든 메뉴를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멋진 바리스타가 <laughs> 되고 싶습니다.
진짜 맛있었나 봐요. 네.
학교 시설이라고는 믿어지지 않을 만큼 카페와 똑같았는데요. 이 학생은 즉석에서 슬러시를 만들고 있었는데요. 캔에 음료를 담아 제품을 완성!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었습니다.
와.
어?
설마 저 주려고.
자, 캔음료가 완성됐어요.
네.
너무 고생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 잔 만들었습니다.
와, 선물?
또 지우학을 위해서 야, 진짜 잘 될 학생이에요.
I can do it.
근데 이렇게 만들어 보면은 확실히 뭐 창업으로도 또 이런 게 이어질 수 있고 꿈도 왠지 좀 지금 많지 않을까요?
네, 그중에 꿈이 좀 많은데요. 저는 바리스타 자격증을 많이 따서 카페도 창업하고 싶고 사실은 배우도 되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아, 그러면 또 배우가 자 되려면 이거 한번 들어보세요.
네.
멋지게 한번 홍보할 수 있는 우리 학교와 함께 이 음료수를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시원하게 한 잔 어때요?
깔끔하죠?
마시고 싶네요.
네. 관광경영과에서는 바리스타뿐만 아니라 베이커리 실습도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데요. 우수한 강사 선생님을 모시고 완벽한 시설 속에서 완성하는 디저트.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디저트도 있었고요.
와, 디저트까지.
네, 핫한 소금빵도 정말 맛있더라고요.
와, 학교라는 게 믿겨지지가 않아요.
믿으셔도 됩니다. 이번엔 최고의 바텐더가 떴습니다. 조주기능사를 꿈꾸는 학생들이 칵테일을 만드는 중인데 대단하죠?
네.
학생들은 대부분 졸업하기 전에 자격증을 취득한다고 합니다.
와.
방금 우리 하은 학생이 만든 새콤달콤한 풋사랑 칵테일입니다. 풋한 우리 학생들의 열정 그리고 꿈이 모아져서 앞으로도 멋진 인생을 살면 좋겠습니다. 성실하고 예의 바른 학생이 되자라는 교훈 아래 멋진 꿈을 품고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는 이곳!
지금 우리 학교는
경주여자정보고등학교입니다.
선생님과 학생 모두 밝은 미래를 위해 오늘의 수고와 헌신을 아끼